예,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조선과 명의 조공책봉 체제의 의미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조선과 명의 조공책봉 체제의 의미. 자, 조선과 명이라 있죠. 자, 일단 조선과 명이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자, 조선 어디죠? 한국이고, 명은 어디? 중국. 조공책봉 체제의 의미. 자, 일단 조공책봉 체제라 했는데, 자, 일단은 제가 한번 지도를 보겠습니다. 대략적으로 그린 거니 좀 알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래 돼 있고, 예. 자, 여기 밑에 있는 게 한국, 한마디로 조선. 위에 있는 게 뭐다? 이게 중국인데, 그 당시에 명이라는 나라가 있었고요. 그리고 후금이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후금. 후금이라는 나라가 있었는데, 이 후금은 말이지요. 네. 후금은 금이란 나라가 후금이 됐고요. 이 후금이란 나라는 이제 조공책봉 체제를 이제 떠나서 이 후에 어떻게 되냐? 후금은 이제 또 청으로 이름을 바꿉니다. 지금 이 한 나라가 어떻게 된다고요? 이름을 세 번이나 바꿉니다. 참 기적 같은 일이죠. 어쨌든 후금으로 알아둡시다. 이때는, 이 당시에 때는. 그래서 명과 후금이라는 나라가 있었는데요. 자, 이때는 후금이 필요가 없어요. 이때 후금이 필요가 없어요. 왜냐? 지금 현재 명이라는 나라와 후금이랑 대립을 하고 있던 상태거든요. 그래서 명과 후금이 대립을 하고 있던 상태에서 이제 조선과 친교로 맺으려는 거죠. 조선과 친교. 근데 이 당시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여기 태국이랑 베트남이라는 나라가 있어요. 태국, 베트남 있죠. 그래서 명이라는 나라가 이제 요쪽에다, 그리고 한국에다, 그리고 저쪽에다 무엇을 보내냐면은 제목이 있듯이 책봉이라는 거 보냅니다. 책봉. 책봉은 명에서 보내는 거예요. 명에서. 자, 명에서 이제 뭐 책봉을 보낸다. 책봉. 조선에도 책봉을 보내겠다. 태국, 베트남에도 책봉을 보내겠다. 그래서 책봉을 보냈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 오, 난 다 줬는데 너희들은 왜 가만히 있냐? 해서 된 게 뭐냐? 조공이죠. 조공이라는 것은 그래서 동아시아 나라에서 반대로 명에게 보내는 건데요. 명에게 일종의 뭐 사절단, 사신을 파견한 거죠. 이 당시 때. 그래서 이렇게 조공을 보냅니다. 조공. 감사 인사 다시 드리는 거죠. 그래갖고 이 조공을 보내갖고 어떻게 되냐. 이 의미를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해드릴게요. 제가. 자, 의미 정리를 해버릴게요. 자, 정리를 해보자면은 조공책봉 체제의 의미는, 자, 일단은, 자, 책봉은 전통적인 외교 전통적인 외교 형식일 뿐, 전통적인 외교 형식일 뿐, 뭐 그 나라의 뭐 내정 간섭이나 혹은 종속 관계의 의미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책봉은 전통적인 외교 형식일 뿐 내정 간섭, 전통 종속 관계의 의미가 없다. 그래서 또한 그래서 조선은 이 지금 조선이 뭘 보냈다고요? 조공을 보냈어요. 그래서 조공을 통해 중국의 선진적인 문물을 어떻게 안정적으로 받았으며 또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이 당시에 조선에 또 엄청난 일이 생기죠. 무슨 일? 경제. 그러니까 경제 실리적으로, 실리적이 아니라, 아이고 말을 잘못했네요. 경제적으로 실리를 챙길 수 있었다. 요까지입니다. 요렇게 조선과 명의 조공책봉체제의 의미는 책봉은 전통적인 외교 형식일 뿐 내정 간섭, 종속관계 의미가 없고 또한 조선은 조공을 통해 중국의 선진적인 문물을 안정적으로 받았으며 경제적으로 실리를 챙길 수 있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